안녕하세요. 흑석 박사입니다. 금호 그뭐 바크이스 107동 33평 B타입 타워형 구조를 보겠습니다. 현관에 보시면 신발장이 정면에 하나, 우측에 하나, 따라서 주방이 왼쪽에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복도를 따라서 거실을 가봅니다. 레미안 하이리브를 넘어서 응봉산을 지나 코엑스 무역센터점과 트리마제 보입니다. 전면쪽에도 고등학교 쪽으로 뻥 뚫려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드는 세대고요. 거실에서 기역자로 꺾어서 주방이 위치하게 됩니다. 김치 냉장고 자리고요. 오른쪽으로 냉장고 자리. 그리고 싱크대 쪽에는 가스레인지와 광파 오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조창을 통해서 환기를 하는데 여름에는 바람이 통하지 않아서 그렇게 시원한 감은 없는 게 타워형의 약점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하나. 옥수 파크이스 의비로는좀 짧아졌어요. 하나 있고 다목적실에 에어컨 놓는 서비스 공간이 있고 세탁기와 보일러가 위치합니다. 정면에 수납공간이 두 개가 있는 게 보이시죠? 요 안쪽에 그릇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을 가보겠습니다. 안방의 벽지 색깔은 짙은 그레이 색이고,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안방 유리창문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옷을 걸수 있는 공간과 화장대, 그리고 욕조가 있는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서 작은 방두 개와 화장실이 있는데요. 먼저 샤워 부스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비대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넓은 작은 방입니다. 네, 작은 방두 번째. 백실동에 물건을 찾으신다면 비타입 구조는 이렇다는 거 아시면 되고 층이 낮아지면서 레미안 하이리버 쪽으로 뷰는 가리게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